뚜뚜뚜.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침 먹는 시간이야. 1, 2편. 괴물이 나타났다. 오, 멋진데? 딴딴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. 멘스가 아주 아주 매력적인데 아까 보니까 멘스가 좋았네. 나도 좋아. 너도 좋아? 이렇게 하니까 좋아. 내가 해본다고? 자, 이제 좋은데! 오! 날아다니는 건 재밌어! 네? 그렇다면! 그렇다면! 빨리! 오, 차 엄청 좋은데? 야! 일단 카이브야! 모두 공격! 뭐지? 오! 뭐지? 아! 오, 도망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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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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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리타! 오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다고. 아! 방금 지금 모았다. 바로 뭐가 지나갔어? 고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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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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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, 고양이. 어, 우리가 왜 그러지? 동물촌에 칠동이야. 그러네. 그렇다면 뭔 좋은 생각이 있을 거야. 빨리 운전해야 되겠어. 오! 난 자고. 아, 아, 오, 아, 엉덩이 면서 봤더라. 그래, 좋아. 무서.
손가락은 긁을 수 있어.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. 난 집에 뭐 먹어줄게. 괜찮아, 레이브. 어, 내가 뭐. 안 돼! 어디 집 피자? 싫다요. 넌 그래도 먹고 싶어! 뭐야? 너 아니고 무한 짓이야. 너만 해야지. 그렇다면 이거 먹어. 아! 내 거야! 내 거. 아, 나. 싸우지 마. 싸우면 못 사! 싸우면 못 쓰면 나 총으로 방향할 거야. 뭐지? 취한 거야? 이지? 하지 말랬지? 아니, 좀 하지 마! 나봐! 아! 너희들의 출동할 거야. 이런 짓은 만만한 나쁜 짓은 총, 총, 자! 네, 나, 오! 야! 아! 아우, 으, 아! 이제 고마워, 이것도. 이거보다 고맙다. 오. 잠깐, 네이버는 어딨어? 뭐지? 먹여주는 거 잊었어! 죽었어! 어! 안 돼! 뭐들 보내줄 거야. 괜찮아. 넌 소중한 물고기야. 넌 이제 바다로 보내줄게.